안녕하십니까, 베타라이브입니다. 자, 이번 주 증시 핫 이슈 두 가지. 어제 트럼프 탄핵 절차가 개시됐다는 거랑 이제 헬릭스미스 이제 오늘로써 2거래일 연속 하한가인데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자, 뭐 우크라이나 스캔들 잘 아시겠지만, 조 바이든과 그 아들 배후 조사를 요구하다가 좀 비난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야당인 민주당에서 좀 들고 일어나면서 오늘 탄핵 절차를 시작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자, 미국 하원의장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오늘 오전에 탄핵 절차를 시작했다고 발표를 했고요. 이제 드디어 미국 의회랑 백악관이 정치적 충돌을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자, 미국 대통령 탄핵이 추진이 되면 미국 내부도 물론 복잡해지지만 세계 경제에도 뭐 아주 큰 영향을 끼치게 되겠죠. 자, 뭐 우크라이나 스캔들에 대해서는 뭐 자세히까지는 뭐 말씀 안 드리겠지만, 뭐 트럼프는 그거에 대해서 맹또 비난을 했어요. 뭐 정치적인 뭐 마녀 사냥이다 이러면서, 뭐 자신 있다 그러면서 원본을 공개하겠다라고 하면서, 자, 통화 녹취록을 공개하겠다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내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오전 한 6시쯤이 될 거예요. 공개하겠다 이렇게 됐어요. 자, 이번에 사실 탄핵 조사가 개시됐지만 역대 미국 대통령이 탄핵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우리나라는 좀 있지만 없고, 그런 사례도 없고 이번에도 사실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자, 지금 뭐 정치적인 어떤 충돌로 보는데 지지율에 대한 어떤 전복을 시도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민주당에서 그렇게 좀 보면 되고, 자, 역시나 오래 끌 이슈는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근데 잠깐 미국 차트를 보시면, 자, 나스닥은 어제 1% 좀 빠졌고, 다우존스 기준으로 보시면 역사적 신고가가 여기란 말이에요. 그죠? 바로 목전에 앞두고 있어요. 자, 이 자리에서 중요했던 날이 이날인데, 이날, 자, 머리 한번 들고, 고가 높이고, 그죠? 그리고 다시 말아 올리던 시점에서 힘을 내지 못했어요. 무역 협상도 트러블도 좀 있었고, 그죠? 그리고 이제 정치 스캔들까지 나오면서 탄핵이라는 잠깐 눌리고 있죠. 27,000 라인 여기 회복하면서 다시 가는 흐름을 보여주지 못하면 사실상 추가 조정이 나오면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26,500 밑으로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어요, 내일은. 그러나 오래 끌 이슈는 아니라는 거죠. 그죠? 네. 자, 뭐 증시 메이저들도 잘 알고 있고, 미국인들 자체도 오래 끌지 못한다는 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자, 결국은 이제 탄핵에 대한 어떤 말들은 계속 오가고 이슈가 될 것은 분명하죠. 미국도 역시나 증시에서 조정의 빌미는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죠? 어떻게 되든 조정의 핑계는 된단 말이에요. 상승할 때는 사실 그렇게 큰 이유가 없어요. 어쩔 때는 그럴 때가 있죠. 증시에서. 이거 왜 상승하지? 상승이 오늘 이유가 뭐야? 딱 나오면 뭐라 그러죠? 사람들은? 그거 갖고 상승한다고? 저번하고 왜 틀리지? 결국 뭐예요? 갖다 맞추는 거죠. 자, 조정의 빌미는 좀 다르죠. 뺐을 때는 재산에 손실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뭐예요? 약간 명확한, 아, 그래서 빠졌구나, 이게 공포스럽구나라는 어떤 제시되는 빌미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이유가. 그런 것들이 이제 되는 거고, 결국은 미국 시장 전고점 돌파를 바로 목전에 두고 조정의 빌미를 제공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상당히 과매수 구간이에요, 사실. 과매수 구간이라 특히 코스피가 제가 한 이 정도부터 올라올 때 차라리 200, 1000, 아니, 그러니까 2100을 찍기 전에 꺾였다 가는 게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연기금이 삼성전자를 거의 광매수를 하죠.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어요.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연기금이 뭐 굉장히 크게 매수를 하면서 특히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두 종목에 거의 다 쏠려 있죠. 그러면서 외인들하고 스위칭을 좀 하고 있는데, 과매수 구간에서 지금 적절한 시기의 조정이라고 오늘 보여지고요. 자, 오늘 사실 저가는 한 2080? 이 정도 지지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이걸 밑으로 깨려면 삼성전자를 48,200원 이 정도까지 밀어야 돼요. 요 라인까지 거의 밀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기엔 모양새가 좀 부담스럽죠. 오늘 연기금이 뭐 순매수를 이어갈지 모르지만 아마 내려오면 또 순매수로 또 전환이 되겠죠. 그런 걸 감안할 때 2080을 깨기는 사실 쉽지는 않다는 거예요. 깨기는. 근접을 하면 꼬리를 달 확률이 있고, 자, 그럼 왜 오늘 이렇게 무섭게 음봉이냐 하면 시가가 너무 높았어요, 오늘. 시가가 마이너스 0.5 이하로 갔어야 되는데 시가가 너무 높았다는 거. 그게 지금 음봉에 보여주는 힘이고, 사실 일부러 띄웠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같은 하락이라도 0.77이 지금 오늘 종가가 마이너스 0.77이라고 가정할 때, 자, 여기서 시가를 형성해서 0.77이면 여기겠죠. 그죠? 요렇게 끝내는 거랑 오늘처럼 시가를 이렇게 띄워버리고 0.77에서 끝내는 거랑 모양이 틀려요. 결론은 같죠. 결론은 같은데 이건 상당히 약해 보여요. 이거는 어때요? 빠졌지만 나쁘지 않은데 라는 의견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결국은 그러니까 양봉, 음봉은 시가 기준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심리적인 요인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예. 오늘 뭐 2080 사수하는 거 일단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려면 뭐다? 삼성전자가 48,200원 근처도 안 간다. 예. 결국은 49,000원 위에서 끝내줄 거다라는 그런 전제가 또 나오겠죠. 자, 코스피는 제가 아침에 지지선을 634에서 633이라고 제가 명시를 했어요. 아침 시황 글에서. 근데 정확히 거기 맞아 떨어졌죠. 현재는. 물론 추가로 빠질 수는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코스닥의 또 하락의 조정이 또 이슈. 역시 헬릭스미스죠. 두 번째 이야기인데 헬릭스미스가 뭐 어제 아시다시피 임상 3상에서 샘플이 오염이라는 아주 치욕적인 사실 얘기예요. 그거는. 뭐 코롱 티슈진에 어떻게 보면 코롱 티슈진 데이터 번복하고 보다 어떻게 보면 더 창피한 일일 수도 있어요. 마치 뭐 군대에서 사단장님이 오시는데 청소를 안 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거의. 그럼 뭐 사단장님이 직접 말은 안 하지만 뭐 알아서 그 밑에 간부들이 난리를 치겠죠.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자, 엔젠시스, 그러니까 VM20이죠. 이게 임상 3상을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결국은 어제 하한가 뭐 직행은 뭐 당연 수순이었고 오늘은 사실 살짝 풀렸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대량 거래가 이루어졌죠. 자, 대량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아마 오늘 창사일에 최고, 그러니까 상장일에라고 하는 게 맞겠죠. 상장일에 최고의 거래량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죠. 벌써 여기니까, 그죠? 거의 다 왔으니까. 자, 그러면 일단 손바뀜은 일단 일어날 거고요. 결국은 어제 매도하지 못한 팔 사람은 다 팔 수 있다, 오늘. 그죠? 이미 팔았을 거고, 그리고 신규 매수자들이 나오고, 그런 엎치락 뒤치락 하는 상황이 나오겠죠. 내일까지 좀 안 좋은 확률이 그런 형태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한 65,000원 이 정도가 지지라인이 될 거예요. 그래서 보통 임상 3상에 실패한 종목들은 하한가 두 방, 세 방을 맞았다는 거. 신라젠, HLB 경우가 그랬죠. 물론 결과는 똑같지만 과정도 물론 있어요. 자, 셀트리온은 어차피 헬릭스미스는 이제 총액 상위 2위까지 갔다가 시총 지금 9위로 밀려난 상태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결국 바이오에 씁쓸함을 주었단 얘기예요. 어제도 코스피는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닥은 하락을 피할 수 없었던 거, 그 전일도 불안했고, 그죠? 월요일부터 불안했었죠. 월요일 장 개시 후에 나왔기 때문에, 장 종료 후에 나왔기 때문에 그 뉴스가. 자, 그렇게 보듯이 이제 바이오에 대한 어떤 문제점들이 계속 이어지면 코스닥이 좀 힘이 좀 딸릴 확률이 높죠. 자, 일단 오늘 지지선, 아침에 말씀드린 지지선은 좀 지지하는 것 같고요. 물론 오후에 추가 하락도 나올 수도 있어요. 또 중국 반응도 봐야 되고, 일단 <clears throat> 이 두 가지 이번 주 포인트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트럼프 탄핵 절차가 어떻게 또 미국에서 진행이 될 것인가, 미국 시장의 또 반응도 봐야 될 거고요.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이제 헬릭스미스가 오늘 2일 연속 하한가였고, 이제 내일은 하한가가 풀릴 확률이 높죠. 내일은 하한가 안 갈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서 바이오주들, 특히 신약 개발 쪽이 어떻게 진정을 하느냐, 이 위기를 이겨내고 어떻게 진정을 하느냐, 이게 관건이 되겠어요. 자, 결과적으로는 우리 증시는 지금 조정이 나올 순간에 나왔어요, 사실. 특히 코스피는 좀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더 적절히 나왔고, 2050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이번 흐름은. 그러나 뭐 그렇게 되지 않을 확률이 높고 좀 빨리 꺾을 확률이 높다는 거. 자, 2100도 계속 두드리다가 아마 제가 보는 시장의 변곡일이 10월 말이나 11월 초쯤 돼요. 그 변곡일에 한번 다시 한번 밀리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 그걸 좀 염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 너무 일단은 민감하게 대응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클릭해서 무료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